와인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가는 뱅뱅뱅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천팔백사십팔 년 골드러시로 각지에서 이민자들이 캘리포니아로 몰려들었고 소노마와 나파밸리를 중심으로 캘리포니아 와인 역사도 시작되었습니다. 품질 좋은 와인이 잘 자랄 수 있는 자연 환경과 미국적인 개척 정신이 결합된 캘리포니아 와인은 그러나 오랫동안 저평가되었고 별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칠십육 년 오월 이십사일 스티븐 스퍼리어라는 영국의 와인상이 파리에서 프랑스 와인과 캘리포니아 와인 비교 시음회를 개최합니다. 캘리포니아 와인이 결코 프랑스 와인을 뛰어넘진 못하겠지만 마침 미국 독립 이백 주년을 맞아 캘리포니아 와인도 나름 나쁘지 않다는 사실을 알리는 것도 의미가 있을 거라는 가벼운 생각에서 시작되었던 시음회였습니다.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두 분야로 나누어 와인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 열한 명이 철저히 blind tasting을 하여 순위를 결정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심사위원 열한 명 중 아홉 명이 프랑스인이었고 한 명이 미국인, 그리고 이 시음회를 주최한 영국인 스퍼리어였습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결과가 심사위원들 자신뿐만 아니라 프랑스 와인업계를 충격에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부르고뉴 화이트 와인의 전설과도 같은 뫼르소, 몽라셰를 누르고 캘리포니아의 샤토 몬텔레나가 보르도 레드와인의 자존심 그 자체라 할 수 있는 샤토 무통로쉴드, 샤토 오브리옹을 물리치고 캘리포니아의 스택스 립 와인 셀러가 최고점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타임지의 파리의 심판이란 타이틀로 보도되었고 프랑스 와인의 자존심은 여지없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 파리의 심판 십 주년이었던 천구백팔십육 년 그리고 삼십 주년이었던 이천육 년에 같은 와인으로 같은 방식의 시음회를 했었는데 결과는 역시 캘리포니아 와인의 승리였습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와인의 명성은 라벨이 있어야 보이고 와인의 실체는 라벨이 없어야 보인다.